안녕하세요, 미니왕입니다. 오늘은 도시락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샐러드 파우더랑 삼겹살 잘라서 넣어볼 거예요. 일단 준비물은요, 도시락이랑 이거 삼겹살, 이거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게 제일 좋거든요. 잠시만요. 네, 이거 샐러드 파우더 수제 아니고요. 그다음에 이거 레진 필요하고요. 그다음에 이거 칼 필요해요. 네, 일단 네, 그리고요, 밥이 제일 중요한 밥. 밥알 필요해요. 그 다음에 일단 서클판 서클판도 필요한데. 네, 일단 서클판 꺼내주시고요. 서클판에다가 일단 밥을 먼저 넣을게요. 레진 1대1 비율로 짜주세요. 네, 이렇게 주제랑 경화제 1대1 비율로 했는데요. 경화제가 좀 더 많거든요. 그래서 근데 그 정도는 뭐 괜찮고요. 밖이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일단 여기다가 오마야 이거를 좀 묻혀주세요. 레진이 흘러내릴 때 여기로 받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. 네, 저 이거 좀 많이 산 거 아닙니다. 근데 좀 아까 안 좋아해요. 이게 좀 오팟이라서 오팟에서 샀고요. 살짝만 입혀주시고요. 네, 여기다 이제 쌀을 엎어줄게요. 그 부분은 칼로 잘라내서 이거 제가 오늘 도시락하고 다 친구한테 받았거든요. 네, 그래서 너무 작은 구멍이 좀 작아서 네, 오늘 이거 친구한테 다 받은 거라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, 그 친구.
이거 쪼마에서 친구가 산 건데 좀 안 좋대요. 그래서 저도 쪼마 걸 별로 안 쓰고 싶어서. 이거 주제만 좀만 더 짤게요. 이거 경화제보다는 주제가 더 뭔가 리센 라인이 좋아요. 리센 라인. 이렇게. 좀 기다려야 돼요. 뭐 이거 안 할게요. 네, 하여튼 이렇게 하면 일단 밥 완성됐고요. 예, 이렇게 밥 완성됐고요. 이제 이거 잠깐 옆으로 치워놓고 이제 샐러드 파우더 볼 건데요. 이거는 수제이기 때문에 딱딱해서 잠시만요. 내 집게가 어디로 갔지? 죄송합니다. 이거 집게로 일단 뺄게요. 이렇게 좀 문지른 다음에 이거 밥 내려놓고 다시 주제랑 경화제가 제가 이게 7,000원인가 주고 샀거든요. 많이 비싸요. 주제랑 경화제. 쪼마에선 9,000원이어서 방법이 없어서 그냥 샀어요. 오팟에. 오팟은 좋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샐러드 파우더 넣고요. 이제 삼겹살. 제가 삼겹살은 면 가닥으로 자를게요, 제가. 아, 아파. <laughs> 네. 왜 이러죠? <laughs> 근데 잘 안 되네요. 제가 더 면도칼 새 걸로 특별히 해보겠어요. 네, 이것도 큰 변화는 없지만 아까 그거보단 <laughs> 잘 되네요. 어디로 날라갔지? 여기 있다. 이거 삼겹살 잘라놓는데 이거 참고로 이거 폴리머 클레이로 친구네 집에서 만든 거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여기 날라갔네. 이거 삼겹살 좀 많이 필요해요. 잘 이렇게 삼겹살 올렸어요. 이렇게 삼겹살 그리고 샐러드 파우더, 그다음에 이거 밥 올렸거든요. 이게 밥이 레진이 잘 안 붙어요. 네, 그래서 이게 좀 문제거든요. 그런 거 뭐 좀 만드시는 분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래도 이거 하나라도 더 잘 붙게 해야 되는데 이게 좀 잘 붙으면 좋을 텐데. 이렇게 손으로 좀 제가 좀 급한 상황이라 네, 이렇게 해주시고 삼겹살이 손에 붙었네요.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. 쌀이 너무 없나? 쌀이 여기로 좋은 방법이 생각이 났어요. 근데 저는 경화제보다 주제가 더 좋아요. 네. 그냥 이유는 이 말씀을 못 드리고요. 이 친구가 다 준 거라서 너무 고맙고요. 네. 네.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, 친구가.
이거 할 때 쌀이 좀 많이 튀어요. 옆이나 그런 것도 양해 좀 해주셔야 돼요. 으흐흐흐. 이게 제가 손에 지금 좀 많이 묻혀있어서 쌀이. 잠시만요. 좀 더럽죠? 네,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요. 남는 시간에 보시고 구독 많이 해주시면 제가 200 할 거예요. 잠시만요. 네. 완성! 안녕. 미니왕이었습니다.